마지막으로 십일 번 킹마스터 출발대 진입합니다. 서울 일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썬더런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. 두텁게 형성된 이 위권 그룹, 그중에서 십일 번 킹마스터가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인 삼 번 썬더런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합니다. 그 뒤를 따르는 삼 위부터 오 위까지 사 번 거센펀치, 오 번 라이브스타, 안쪽 이 번 재즈퍼플, 바깥쪽 십이 번 지존불패까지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그 뒤에서는 구 번 거센대로와 함께 칠 번 타이거루어, 그 뒤를 일 번 미스터 플레이 등이 뒤따르면서 중위권, 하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선두그룹 네 마리로 추려졌습니다. 십일 번 킹마스터가 삼 번 썬더런을 앞세우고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로 올라서기 시작했고, 바깥쪽 오 번 라이브스타도 안쪽 십일 번 킹마스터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직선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오 번 라이브스타입니다. 안쪽에서 이 위로 처진 십일 번 킹마스터, 그리고 삼 번 썬더런은 걸음을 점차 무뎌지면서 뒤쪽으로 처지고 있습니다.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 속에서 바깥쪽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오 번 라이브스타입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백이십 미터 정도. 바깥쪽 오 번 라이브스타가 점차 걸음을 내기 시작했고, 외곽에서는 구 번 거센대로가 걸음을 늘려나가면서 안쪽 말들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. 역전에 성공하는 구 번 거센대로, 안쪽 두 마리 오 번 라이브스타와 그 뒤를 따랐던 십일 번 킹마스터. 이번 경주 국산 육 등급 마지막에 총알처럼 날아들었던 구 번 거센대로였습니다. 이번 경주 모든 말들이 첫 생애 데뷔전이었던 이번 경주 구 번 거센대로가 안쪽 경합했던 두 마리를 마지막에 따라잡고 선두로, 오 번 라이브스타와 십일 번 킹마스터가 마지막으로 육 번 골드스피닝 출발대 육 번 칸을 채웁니다. 서울 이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이 경주 시작했습니다. 두터운 선두그룹, 그중에서 안쪽 일 번 챔피언 삭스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삼 번 크리스탈스톤, 그리고 외곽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서는 팔 번 라온 플로렌스입니다. 그 한가운데 사 번 신라의 파이터까지 안쪽 일 번 챔피언 삭스부터 외곽에 있는 팔 번 라온 플로렌스까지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크리스탈스톤, 그리고 바깥쪽 사 번 신라의 파이터, 팔 번 라운 플로렌스, 안쪽 사 위는 일 번 챔피언 삭스, 오, 육 위권에는 육 번 골드 스피닝과 칠 번 메이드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여섯 마리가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삼 번 크리스탈스톤입니다. 바깥쪽에 있는 사 번 신라의 파이터, 그리고 여기에 일 번 챔피언 삭스, 팔 번 라운 플로렌스까지 출발이 좋았던 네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크리스탈스톤을 위협하는 바깥쪽에 있는 사 번 신라의 파이터, 여기에 팔 번 라운 플로렌스가 다시 힘을 낼 수 있을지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삼 번 크리스탈스톤입니다. 데뷔전에서 마지막 뒷심이 인상적이었던 삼 번 크리스탈스톤이 안쪽에서 선두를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에 있는 팔 번 라운 플로렌스와 함께 안쪽에 있는 칠 번 메이드가 이 삼 위권, 선두는 삼 번 크리스탈스톤이 지켜냈습니다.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하는 삼 번 크리스탈스톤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라운 플로렌스와 칠 번 메이드, 그리고 마지막에 걸음을 냈던 말 구 번 더 엑설런트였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이번 경주 삼 번 크리스탈스톤 주행심사에서 일 분 공삼 초대 기록으로 마지막 뒷심이 인상적이었던 삼 번 크리스탈스톤 이번 경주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합니다. 팔 번 라온 플로렌스 이번 경주 직전 경주 준우승에
이치의 순간 빅투아르 기수입니다. 출발대 들어섭니다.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기대를 모으는 사 번 학산 프린스가 출발이 가장 늦었습니다. 이제 팔 위에서 육 위로 올라서고 있는 사 번 학산 프린스. 선행은 이 번 스마트 노션입니다. 바깥쪽 오 번 피엔에스파가 이 위, 안쪽으로 일 번 스파이스 밴드가 삼 위입니다. 이제 사, 오 위권까지 치고 나온 사 번 학산 프린스. 선두그룹 뒤쪽 사, 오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이 번 스마트 노션과 바깥쪽 오 번 피엔에스파, 안쪽에 일 번 스파이스 밴드, 가장 외곽으로 육 번 큐피드 K, 그 뒤쪽에 사 번 학산 프린스 오 위로 따라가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
이 번 스마트 노션 최범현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일마신차 여유있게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오 번 피엔에스파가 단독 이 위, 삼 위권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사 번 학산 프린스와 안쪽 일 번 스파이스 밴드, 바깥쪽에 육 번 큐피드 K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선두인 이 번 스마트 노션과의 격차를 좁혀봅니다. 이제 이 위까지 올라온 사 번 학산 프린스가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선두 버티고 있는 이 번 스마트 노션과 바깥쪽에 이 위로 달리는 사 번 학산 프린스, 여기에 오 번 피엔에스파와 육 번 큐피드 K가 종반 취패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학산 프린스로 바뀌었습니다. 사 번 학산 프린스와 안쪽에 삼 위로 밀려난 이 번 스마트 노션, 이때를 노리는 바깥쪽 육 번 큐피드 K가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큐피드 K, 안쪽에 사 번 학산 프린스가 이 위입니다. 삼 위권 접전 펼쳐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육 번 큐피드 K 유승환 기수였습니다. 유승환 기수 오랜만에 결승선을 가장 먼저 밟았습니다. 육 번 큐피드 K의 종반 반전이 펼쳐지면서 안쪽에 사 번 학산 프린스가 이 위로 밀려났고 삼 위권은 접전이 펼쳐졌습니다. 안쪽에는 이 번, 바깥쪽으로는 칠 번이었습니다. 칠 번 선.
칠 번 그로우 역시 출발대 들어섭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삼 번 세광질주까지 모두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사경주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두손으뜸 출발 좋습니다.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두손으뜸이 재빨리 안쪽으로 자리하면서 십일 번 마이티캡과 함께 선두권의 자리를 잡습니다. 십 번 두손으뜸, 십일 번 마이티캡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이 번 로드투어스퍼와 사 번 안양빛의 속도, 구 번 서울빙고 순으로 따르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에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두손으뜸, 이 마신 삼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십일 번 마이티캡과 구 번 서울빙고가 바깥쪽 이, 삼 위 싸움, 그 뒤 안쪽에서 이 번 로드투어스퍼가 자리하고 사 번 안양빛의 속도와 칠 번 그로우가 그 뒤에서 기회를 노립니다. 일 번 새로운 가이, 오 번 스페셜 포스, 팔 번 컴플리트 파티, 육 번 제이원 파워가 그 뒤 따르면서 사 코너 선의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경주 초반부터 십 번 두손으뜸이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두손으뜸 여전히 삼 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. 십 번 두손으뜸의 뒤를 십일 번 마이티캡과 구 번 서울빙고, 바깥쪽에서 칠 번 그로우가 추격하고 안쪽에서는 육 번 제이원 파워와 사 번 안양빛의 속도도 추격하고 이때 외곽에서는 팔 번 컴플리트 파티에 탄력 막판 살아나면서 십 번 두손으뜸과 거리차 바짝 좁힙니다. 바깥쪽 팔 번 컴플리트 파티 역전에 성공하면서 팔 번, 십 번, 육 번, 팔 번 컴플리트 파티, 십 번 두손으뜸, 육 번 제이원 파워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서울 사경주 조한별 기수와 함께한 팔 번 컴플리트 파티가 직선주로 외곽에서 놀라운 탄력을 보여주면서 경주 이끌었던 십 번 두손으뜸 경주 막판 따라잡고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팔 번 컴플리트 파티와 십 번 두 육 번 문학파이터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오경주 국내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. 안쪽에서 사 번 이슬처럼과 그 바로 바깥쪽으로 오 번 특급파티, 육 번 문학파이터, 칠 번 원더풀 웰스까지 네 마리가 선두를 노리고 있고 그 안쪽으로는 이 번 라라걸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정우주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이슬처럼, 바깥쪽에서는 임다빈 기수 기승한 육 번 문학파이터 두 마리의 일, 이 위 다툼이 펼쳐지면서 뒷직선 주로에서 삼 코너로 두 마리가 먼저 들어섰고 오 번 특급 파티와 이 번 라라걸이 삼, 사 위권 접전, 칠 번 원더풀 웰스와 팔 번 레인스타가 오, 육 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삼 번 아이엠고와 구 번 실크 스펙터가 추격합니다. 삼 코너에 이어 사 코너 진입하는 시점 선두는 여전히 사 번 이슬처럼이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육 번 문학파이터가 반마신 이내로 추격하고 있고 안쪽을 노리는 이 번 라라걸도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이어갑니다. 사 번 이슬처럼의 안쪽에서 이 번 라라걸이 탄력이 살아나면서 사 번 이슬처럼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이 번 라라걸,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라라걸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사 번 이슬처럼과 육 번 문학파이터가 바깥쪽에서 추격하고 팔 번 레인스타와 오 번 특급 파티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선두권이 과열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라라걸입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 특급 파티와 팔 번 레인스타 두 마리의 접전 끝에 팔 번 레인스타가 앞서면서 팔 번, 오 번, 사 번, 팔 번 레인스타, 오 번 특급 파티, 사 번 이슬처럼이었습니다. 서울 오경주 직선주로 결승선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 그야말로 접전이 펼쳐졌습니다. 마지막에 웃었던 말은 팔 번 레인스타, 바깥쪽에서 오 번 특급 파티가 이 위로, 그 뒤를 사 번 이슬처럼이 따랐던.
조상범 기수와 함께 출발대 진입하고 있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
출발대 열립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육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하면서 팔 번 살바도르가 조금 외곽 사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가장 뒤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선행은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블루인디와 바깥쪽 사 번 히퍼드롬, 육 번 원더풀 세치, 여기에 칠 번 피엔에스 날라까지 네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하게 펼쳐지면서 이 코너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육 번 원더풀 세치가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블루인디가 이 위, 바깥쪽으로 사 번 히퍼드롬과 칠 번 피엔에스 날라가 삼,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오 위는 안쪽 일 번 벌규 디와이, 육 위는 삼 번 금성보스, 칠 위는 오 번 럭키페이머스, 가장 뒤에 팔 번 살바도르가 뒤쫓고 있습니다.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한 투혼의 반석의 모계 형제마 살바도르 여전히 가장 바깥쪽 뒤쪽에 달리면서 경주 중반 바깥쪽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선두그룹 옆자리 선입권 자리까지 치고 나왔습니다. 선행은 여전히 육 번 원더풀 세치, 바깥쪽 칠 번 피엔에스 날라, 안쪽에 이 번 블루인디, 이 세 마리의 바깥쪽으로 팔 번 살바도르가 사 위까지 올라옵니다. 오 위는 사 번 히퍼드롬, 육 위는 일 번 벌규 디와이, 하위권의 삼 번 금성보스와 오 번 럭키페이머스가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 빠져나갔습니다. 사 코너 접어들면서 육 번 원더풀 세치와 칠 번 피엔에스 날라, 바깥쪽 팔 번 살바도르, 이렇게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칠 번 피엔에스 날라, 안쪽에 육 번 원더풀 세치, 바깥쪽으로는 팔 번 살바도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살바도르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. 살바도르 선두의 안쪽 칠 번 피엔에스 날라가 이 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살바도르 종반 독주를 펼치면서 격차 크게 벌려가고 있습니다. 살바도르 단독 선두, 단독 이 위 지키는 피엔에스 날라, 팔 번 살바도르와 칠 번 피엔에스 날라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면서 바깥쪽 삼 번 금성보스가 근소하게 앞섭니다. 출발은 좋지 않았던 살바도르 직선주로 손쉽게 만회하면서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줬습니다. 연승에 성공한 살바도르 직전 경주 추입으로, 이번 경주 역시 추입으로 종반 직선주로 격차 크게 벌렸습니다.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의 육 경주 칠 번 피엔에스 날라가 단독 이 위였고 종반 바깥쪽 추입했던 삼 번 금성보스가 삼 위였습니다. 사 위는 육 번 마지막으로 칠 번 스터닝 머니 김용근 기수와의 첫 호흡 출발대 들어섭니다.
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킹고태양과 이 번 토네르, 바깥쪽으로 오 번 원더풀 노던과 칠 번 스터닝머니 이렇게 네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구 번 고마나루도 선두권 뒤쪽 오 위로 따라붙고 안쪽으로 일 번 서부챔프가 육 위입니다. 이제 이 코너, 일 코너 눈앞에 두면서 이 번 토네르와 바깥쪽 삼 번 킹고태양 두 마리가 반마신차로 일, 이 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칠 번 스터닝머니가 삼 위로 올라섰고 안쪽으로 오 번 원더풀 노던이 사 위, 바깥쪽 팔 번 미스터 파워가 오 위입니다. 중하위권에는 육 번 슈퍼 액톤과 일 번 서부챔프, 바깥쪽 구 번 고마나루, 가장 뒤에 사 번 퍼펙트 건맨이 뒤쫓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이 번 토네르, 문세영 기수의 유도로 토네르가 선행에 나서 있고 바깥쪽 삼 번 킹고태양 계속해서 반마신차 격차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삼 위권 팽팽합니다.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는 팔 번 미스터 파워 최범현 기수입니다. 최범현 기수가 이번 칠 경주 분위기를 바꿔놓으면서 삼 코너 직전 선두자리까지 뺏어내고 있습니다. 팔 번 미스터 파워가 단독 선두로 나서면서 격차 삼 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위권 삼 번 킹고태양이 올라섰고 안쪽으로 이 번 토네르는 삼 위권으로 밀려납니다. 바깥쪽에는 칠 번 스터닝머니, 여기에 오 번 원더풀 노던이 오 위권에서 도전에 나오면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미스터 파워 단독 선두 여전히 사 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팔 번 미스터 파워 단독 선두에 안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오 번 원더풀 노던입니다. 삼 관 경주에 도전했던 원더풀 노던이 바깥쪽에서 쭉쭉 뻗어나오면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원더풀 노던 아직까지는 이 위, 팔 번 미스터 파워를 노리는 오 번 원더풀 노던의 역전, 여기에 일 번 서부챔프 바깥쪽 맹렬한 추입이 펼쳐지면서 오 번 원더풀 노던과 일 번 서부챔프, 서부챔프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서부챔프와 원더풀 노던, 안쪽 미스터 파워, 일 번 서부챔프, 오 번 원더풀 노던, 팔 번 미스터 파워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직선주로 일 번 서부챔프 유일한 앞말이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면서 결국은 오 번 원더풀 노던을 제치고 오늘 포화주로에서 추임마들이 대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에 팔 번 미스터 파워 종반 삼 위로 밀려났고 사 위는 칠 번 스터닝머니, 오 위는 사
시원 기수와 스포츠 서울배 우승했던 구 번 찬페이머스까지 모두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 이 번 이클립스 더킹, 일 번 킹다이아 두 마리 출발 좋았습니다. 육 번 케이엔 골든킹, 팔 번 금빛천하, 십 번 토스카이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게이트 이 점을 살린 일 번 킹다이아, 조상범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킹다이아가 뒷직선주로 가장 먼저 진입했고 삼 마신 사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이 번 이클립스 더킹이 이 위로 추격하고 역시 삼, 사 마신 정도 거리차 벌어진 채로 육 번 케이엔 골든킹이 삼 위로, 일 번, 이 번, 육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팔 번 금빛천하, 삼 번 슈어윈, 십 번 토스카이, 오 번 세네파워풀이 중위권을 형성해 있습니다. 사 번 장비무지개와 구 번 찬페이머스가 하위권을 형성했고 칠 번 골드뭉치가 외곽에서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뒷직선주에서 삼 코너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킹다이아가 계속해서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이 번 이클립스 더킹이 일 번 킹다이아의 거리차 바짝 좁혀놨고 그 바깥쪽으로 십 번 토스카이가 삼 위권에서 안쪽에 육 번 케이엔 골든킹, 팔 번 금빛천하와 함께 다투고 있습니다. 오 번 세네파워풀, 칠 번 골드뭉치, 삼 번 슈어윈, 구 번 찬페이머스 순으로 그 뒤를 따릅니다. 사 코너 선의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킹다이아를 넘어서는 이 번 이클립스 더킹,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이클립스 더킹이 안쪽에 일 번 킹다이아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. 이 번 이클립스 더킹, 일 번 킹다이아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육 번 케이엔 골드킹과 십 번 토스카이가 삼, 사 위권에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 선두는 이 번 이클립스 더킹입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이클립스 더킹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십 번 토스카이가 단독 이 위, 안쪽에서는 구 번 찬페이머스입니다. 선두 이 번 이클립스 더킹, 바깥쪽에서 십 번 토스카이, 그 안쪽으로 구 번 찬페이머스였습니다. 서울 팔 경주 더비에 출전했었던 이 번 이클립스 더킹이 일반 경주로 내려와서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이클립스 더킹의 뒤를 바깥쪽에서 십 번 토스카이, 안쪽에서 구 번 찬페이머스가 따르면서 마지막으로 십일 번 월드베리언스까지 출전마 모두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 열한 마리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구 번 말하는 대로가 출발이 다소 더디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엑설런트 마타, 안쪽으로 육 번 마루장군 두 마리가 일, 이 위를 마크하면서 치고 나왔습니다. 칠 번 엑설런트 마타와 육 번 마루장군의 거리차는 사마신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. 그 뒤를 역시 거리차 벌어진 채로 팔 번 아치메모리, 사 번 찬이고, 일 번 글로리 영광이 따라붙고 바깥쪽에서 십일 번 월드베리언스와 한가운데 오 번 추풍령 등이 그 뒤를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엑설런트 마타가 유지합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마루장군이 따라붙고 있고 십 번 흥행불패가 곡선주로 외곽으로 크게 돌고 있습니다. 칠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일 번 글로리 영광과 사 번 찬이고가 삼, 사 위권 접전, 그 뒤 오 번 추풍령과 팔 번 아침메모리가 오, 육 위로 따르고 십일 번 월드베리언스가 칠 위로 추격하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엑설런트 마타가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이 위권과의 거리차 삼 마신 이상 벌려놨습니다. 이용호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엑설런트 마타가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 일 번 글로리 영광과 육 번 마루 장군이 따라붙고 사 번 찬이고도 이 위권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칠 번 엑설런트 마타 아직까지 앞서 있는 건데 바깥쪽에서 탄력 살리는 육 번 마루장군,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마루장군이 단독 이 위입니다. 안쪽에 칠 번 엑설런트 마타, 바깥쪽에 육 번 마루장군 두 마리 팽팽하게 육 번 마루장군, 칠 번 엑설런트 마타 두 마리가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서울 구경주 천사백 미터 승부 직선주로 안쪽에 있었던 칠 번 엑설런트 마타를 바깥쪽에서 육 번 마루장군이 경주 막판 탄력을 살리면서 거리차를 바짝 좁혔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시점 바깥쪽 육 번 마루장군, 안쪽에 칠 번 엑설런트 마타 넘어선 것으로 보입니다. 그 뒤 사 번 찬이고가 삼 위로 따랐던
출발대에 들어섭니다. 마지막으로 네모 프린세스 가장 바깥쪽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. 출발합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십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나이스포스가 좋은 출발 보이면서 초반부터 선행 강공에 나섭니다. 십 번 프라임 크라운이 그 옆자리를 노리면서 이 위로 치고 나왔고 오 번 빅토리 히트가 안쪽에서 삼 위, 바깥쪽 십일 번 네모 프린스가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구 번 나이스포스 삼 연승을 달린 신예 강자입니다. 나이스포스 선두로 이제 바깥쪽 십일 번 네모 프린스가 도전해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까지 노려나옵니다. 삼 코너 눈앞에 두면서 안쪽에 구 번 나이스포스, 바깥쪽에 십일 번 네모 프린스 두 마리의 경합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바로 뒤에 십 번 프라임 크라운이 단독 삼 위, 사 위는 이 번 기분 좋은 말, 오 위는 안쪽 오 번 빅토리 히트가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에서는 사 번 와일드삭스가 육 위권에 등장했고 가장 바깥쪽 육 번 천둥 호랑이가 이제 육, 칠 위권 모습 보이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구 번 나이스포스가 안쪽에서 다시 앞서 나오면서 일 마신차 앞선 상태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나이스포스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프라임 크라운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남거리는 이백칠십 미터, 선두 안쪽 나이스포스 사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 프라임 크라운이 쭉쭉 뻗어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프라임 크라운 문세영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, 안쪽에 나이스포스가 이 위를 지킬 수 있을지 바깥쪽 팔 번 드리마너의 도전 속에 드리마너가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십 번 프라임 크라운, 팔 번 드리마너, 구 번 나이스포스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오랜만에 출전했던 프라임 크라운이 나이스포스의 사 연승을 저지하면서 프라임 크라운이 이번 경주 오랜만에 출전을 두 번째 우승으로 기록했습니다. 십 번 프라임 크라운 문세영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세 번째 출전 경주 삼 등급 경주를 장악합니다. 사 연승에 도전했던 나이스포스가 중반 안쪽에서 이 레몬 브리더스컵 퀸 경주 우승마 사 번 플라잉스타가 출전합니다. 십일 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. 일 등급 경주 천팔백 미터에서 승자를 가립니다. 초반 안쪽에서는 이 번 와우와와, 바깥쪽에서 오 번 마이티뉴 구 개월 만에 출전입니다. 육 번 히어로파이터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육 번 히어로파이터가 이제 편안하게 선행에 나섭니다. 바깥쪽으로 십일 번 신의 이름이 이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히어로파이터와 신의 이름 두 마리의 격차는 일 마신차. 안쪽에서 마이티뉴가 삼 위로 따라가고 있고 바깥쪽으로 스피드원이 어느새 사 위까지 올라섰습니다. 플라잉스타는 그 안쪽으로 오 위로 달립니다. 육 위는 와우와우, 칠 위는 안쪽 블루레몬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최고 블랙은 팔 위, 하위권에서 장산 몬스터가 서서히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고 가장 뒤쪽으로 빅스고와 칠 번 노던타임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히어로파이터가 편안하게 계속해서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여전히 바깥쪽으로 신의 이름, 안쪽으로는 마이티 뉴가 자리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이제 서서히 스피드원이 바깥쪽 삼 위 자리를 노려나오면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. 여유있게 경주 이끄는 히어로파이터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신의 이름이 여전히 바깥쪽에서 이 위, 이제 스피드원이 바깥쪽 삼 위까지 올라서면서 피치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스피드원이 삼 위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삼 코너를 선회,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히어로파이터, 바깥쪽 이 위 자리 노리는 스피드원이 이제 바깥쪽 이 위까지 진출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히어로파이터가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조금씩 조금씩 좁혀나오는 스피드원입니다. 여기에 외곽에서 주입해 나오는 노던타임도 등장하고 있습니다. 노던타임의 기세가 무섭습니다. 노던타임이 순식간에 바깥쪽에서 선두를 부상했고 이 위 싸움에서 안쪽에서 스피드원과 히어로파이터 두 마리의 이 위 접전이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노던타임 단독 선두에 안쪽 히어로파이터가 다시 이 위로, 스피드원이 삼 위였습니다.
노던타임이 살아났습니다. 칠 번 노던타임. 바깥쪽에서 놀라운 탄력을 보여주면서 순식간에 안쪽 말들을 제쳤고 육 번 히어로파이터가 다시 걸음을 내면서 종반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십일 경주 칠 번 노던타임. 팽팽했던 이, 삼 위 싸움에서 육 번 히어로파이터, 바깥쪽 팔 번 스피드원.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사 위는 일 번 빅스고 오 위는 십 번 장산 몬스터였습니다.